오늘은 액션바를 길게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섬의 비밀 리메이크에 추가될 기능으로 개인적으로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하여 가져봤습니다. 먼저 액션바의 기본 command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이 액션바에 유저가 해야 할 가이드라인을 적곤 하는데요. 문제는 글이 표시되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눈이 움직이는 시간, 읽는 시간, 이해하는 시간 합치면 한 번만 표시하는 것은 너무 짧아요. 그래서 길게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 액션바를 길게 띄우는 하나의 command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죠. 매번 액션바의 텍스트를 변경하여 띄우는 시간을 조절하기에는 너무 귀찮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해결해 볼까요? 시간을 길게 띄우는 문제는 굉장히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액션바를 오래 킬 수 있는 방법은 scoreboard를 사용한 방법입니다. 타이머를 사용한 scoreboard를 간단하게 제작해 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약 1초의 fade 시간을 제외한 액션바가 표시되는 시간 30tick 정도가 있으므로 이것까지 생각한 타이밍에 적절하게 끊어주도록 합시다. 여기서 유저가 액션바가 뜨는 시간을 직접 조절하고 싶다면 여러가지로 나눠야겠죠. 저는 태그를 사용하여 유저가 길게 띄우는 시간을 직접 조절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예시를 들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guide long 5 second 태그를 가진 유저는 title action bar 명령어가 타이머 1에서 70tick 동안 실행됩니다. 유저는 fade 시간 약 1초를 제외한 5초를 보게 되겠죠. 두 번째 문제는 이걸 하나의 공정으로 합치는 것입니다. 액션바 명령어를 하나하나 띄우는 command나 data pack을 사용하는 것은 너무 번거로우니까요. 저희는 data storage 명령어를 사용할 겁니다. 먼저 원리를 설명하자면 data storage 명령어로 텍스트를 주입, title action bar로 주입한 텍스트를 출력, 타이머를 사용하여 길게 띄우기 이렇게 됩니다. 이제 자세한 공정을 설명하겠습니다. guide long의 이름을 가지고 텍스트의 값을 가진 storage를 데이터 명령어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storage의 값이 넣어진 것을 감지하기 위해 해당 명령어를 사용하여 값이 있을 때 타이머를 작동시킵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작동시켰을 때 표시되는 명령어까지 있어야죠. 이렇게 storage에 넣은 값을 표시까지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아까 말했던 태그 시스템까지 결합한다면 3초 또는 5초같이 다른 표시 시간을 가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대 10초의 표시 시간을 가진다는 가정하에 fade 시간을 포함한 235tick쯤에 해당 명령어로 storage의 값을 초기화합니다. 추가로 타이머의 값도 해당 명령어로 초기화하면 됩니다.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시를 들어 5초 동안 플레이어에게 액션바가 보이고 나서 나머지 135tick 동안 액션바를 실행하려 해도 여전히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해당 명령어는 235tick까지는 반드시 실행된 다음 멈추는 명령어인데 보이는 시간이 끝난 뒤 보이지 않는 시간에 storage에 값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해당 시간이 100tick에서 멈추지 않고 235tick까지 흘러가기 때문이죠. 해결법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현재 흘러간 시간이, 다시 말해 tick이 몇 tick이든지 간에 값을 넣는다면 다시 0으로 만들면 됩니다. 데이터 명령어를 다시 볼까요? 해당 명령어로 값을 넣었다는 것을 감지하기 위해 앞에 execute score를 붙이면 됩니다. 데이터 명령어에 값이 들어갔다는 감지를 success 이름의 guide scoreboard에 저장하는 것이죠.
재밌을 듯?
명령어를 실행해보면 값을 넣는 데에 성공했으니 success는 1이 되었고 이것을 통해 감지하면 됩니다.
힐밴 시원하네.
감지 명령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줄은 값이 주입됐을 때 타이머를 0tick으로 초기화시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줄은 success의 값이 계속 1인 채로 있을 수는 없으므로 다음 감지를 위해 다시 0으로 초기화하는 것입니다.